아, 바티칼. 아, 못 잡았다. 하나 더 있어. 하, 이래서 싫어. 아, 아, 내려가 있지 않는 이상 위치를 모르겠어 싫어. 그, 상실에. 어, 왼쪽, 왼쪽. 왼쪽에도 있어. 왼쪽 둘. 내버리기랑. 아. 와... 존나 아깝다 아래에 애쉬 애 미라거울 다시 뒤로 와 미친거 아니야? <laughs> 저 라스트 빨간핑 아니야? ㅎㅎㅎㅎ 쥐행이 왔어 휴 어? 와 씨발 유튜브 꽝 나왔다 아하와 진짜. 아휴, 아별거 아니네. 트랩도 와요? 뒤 트랩도 어, 기랑마기랑일 써마. 거야. 남이. 와... 뒤론이 잘한다 라스트 라스트, 와다 잘했다 잡았다. 다 잡아불렀어 컷x2 그러게 다 뒤로 왔네? 이거 그러면 우리가 거시기 해부리자 준영아 봐줘, 그쵸? 응. 음. 왼쪽 보고 있어, 나. 미랑어는 어떡할 거야? 오케이, 괜찮아, 괜찮나 괜찮. 들어왔어. 음. 왼쪽만 봐주면 돼. 오른쪽에 있다. 아, 오른쪽가 너무 없었어. 라스탁 트 라스탁 트 이게 어 라스야? 트 어? 뭐야 크레모 아 아니구나 라스 트 라스 트 아우요 저 이런 리 라스가 미라였네 미라 거울도 있었네 아 완승해 버었다땡큐라한데 <laughs> <laughs> 10 seconds left. Oh, yeah. For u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I'm 이네 t t i n g 많이 한다. getting <laughs> <있는 걸로> 보였네. m getting in. i 오케이. 에임 너무 아래로 갔다 이것 좀안에 애쉬. 너무 많은데? 오 봤어, 봤어. 구독 벌봤어다 삐고 좀 있을걸? 아, 아 자식 실패했죠? 감히 저걸로 날 죽이려고 해. 블리퍼? <laughs> <laughs> 아하! 누구야 그거? 샷? 그 방패맨 또 있어 같이. 빨빨 빨빨. 음, 라이언이랑 펑크 같이 있어. 얘가 뭐? 뒤신경안 써도 될것 같아. 그 소리 나면. 라이언 아직 여기있다. 이거 불디랑 같이 들어가 들어갈 거네. 아, 플러스 더 어딨어. 얘가 뒤쪽 영아 두피하고 보고 있는데, 너 그냥 승무아안지 얘가 완전 반대편에 있었거든, 황소 쪽? 아, 더빨지 아, 말지? 아, 아! 아하... 아. 기렁맨 들어간다. <laughs> 뛰어 들어가요? 들어왔어? 어. 아씨, 카베 봤는데 도망갔어. 셔터. 바이케리 컷. 기차 안에 있다. r e l 아, 너무 은데1나하나 오. 4 어... 나이스. 잘 잡아 줬어. 위험했다. 그러게.